오늘 <clears throat> 제목이 신앙과 불신앙의 출발입니다. 옆 사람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결론을 알고 살아갑시다. 자, 신앙과 불신앙의 결론이 어마어마한 결론이 나옵니다. 하늘과 땅 차이죠. 자, 우리는 오늘 신앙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되는 것이 의심입니다. 의심. 의심의 반대는 믿음이죠. 믿음과 의심에 대해 생각하는 가운데 특히 의심, 좀 다른 말로 말하면 불신앙을 말합니다. 의심이라고 하는 존재를 좀 분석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병 중에 아주 특이한 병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아도 이 의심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애굽 땅에서 기상천외한 능력을 보고도 또 광야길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다 보고도 의심이 생겼습니다. 결국 불신앙하던 사람은 광야에서 다 죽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이 아브라함과 롯, 신앙과 불신앙의 선택, 이게 간단한 것 같은데 창세기 19장 가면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창세기 19장 보니까 롯이 아주 비참하게 되는 내용이 나와요. 자, 불신앙은 비참한 결과를 만들어내지만 신앙은 굉장한 능력과 축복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 롯이 도대체 구원받았느냐, 이런 문제를 먼저 좀 언급해야 되겠는데, 성경 베드로후서 2장 6절에서 9절에 보니까 이 롯이 구원받은 사람이 분명합니다. 왜냐? 롯을 향해서 경건한 의인이라 그랬어요. 자, 베드로 사도는 롯을 괜찮게 평을 했습니다. 그런 계시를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롯은 구원받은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망한 기독교인입니다. 의심 때문에 완전히 실패한 기독교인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멸망받은 모형, 이게 롯이 롯. 의심은 굉장한 병입니다. 왜냐, 마귀가 가져주는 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로 고칠 수가 없어요. 굉장히 논리적으로 아주 확실합니다. 굉장히 따집니다. 나중에 이건 심각해지면 정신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정신병의 시초가 언제든지 두 가지로 오는데 의심과 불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면에 의심이 옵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그 뒤에 불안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거 이겨내지 못하면 정신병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심해지면 마귀에게 완전히 붙잡히게 되는 겁니다. 빠져나오지를 못해요. 구원받은 사람도 의심할 수 있느냐? 의심할 수 있어요. 구원 못 받은 사람은 아예 의심이 없습니다. 무신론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의심이 없지만은 구원받은 사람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완전히 못 받고 마귀에게 붙잡히면 의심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의심이 어디에 시작됐느냐? 창세기 3장에 보니까 마귀에게서부터 출발된 게 의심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의심은 마귀의 선물입니다. 아니, 목사님, 학생 때 갈등이 생길 수 있고 새신자 때 의심이 생길 수 있는데 그렇게 악평을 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누구나 거쳐야 되는 단계입니다. 마귀가 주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게 잘못되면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 의심 굉장히 무서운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의심은 마귀가 주는 절대적인 선물입니다. 롯에게 그런 경우가 왔어요. 어떤 사람은 단순히 잘 믿는 사람이 있는데 무엇이든지 잘 믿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도 그렇게 믿을 수가 없는 거죠. 롯은 생활 환경이 부모님 빨리 돌아가시고 여러 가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된 것 같아요. 삼촌 밑에서 성장했는데 무엇이든지 불신앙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때 자칫 잘못하면 마귀에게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롯은 일평생을 실패 가운데 들어가게 되었어요. 자, 어느 정도냐 하면 롯에게 소돔 땅을 선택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도 소돔 땅을 선택합니다. 그에게서 최대 관심이 뭐냐? 돈입니다. 돈. 나중에 삼촌과 불화가 일어나는데 그것도 재산 때문에 재산 싸움하다가 나중에 헤어집니다. 자, 오늘 본문 창세기 13장을 보는데 어떻게 합니까? 아브라함이 하도하도 롯이 물질만 따지니까 네가 먼저 선택해라. 어느 쪽이든지 선택해라. 그러면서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네가 동쪽 가면 나는 서쪽 가고 네가 남쪽 가면 나는 북쪽 가고 이렇게 반대로 가겠다. 이 롯이 얼른 소돔 고모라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롯이 바로 살아보려고 몸부림쳤지만 윤리적으로도 굉장히 타락합니다. 지구상에서 롯이 아주 불행한 일을 남겨요. 어느 정도 타락했느냐? 동네 사람들이 와서 손님을 내보내라고 말하니까 조금 더 염려 없이, 조금 더 의심 없이 우리 딸들을 둘인데 데려가라, 니네들 맘대로 해라, 이 정도로 타락된 겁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그렇게 돼요. 나중에 딸을 통해서 멸망의 자녀들을 낳게 됩니다. 롯이 그 정도까지 내려갔어요. 자, 우리 인간의 특성은 죄 가운데 빠지기 시작하면 완전히 망합니다. 이게 종이 한 장 차이인데 굉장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기 시작하면 천사같이 되지만 믿음 떨어지기 시작하면 마귀같이 되는 겁니다. 지킬 박사와 하이드란 책을 보면 똑같은 사람인데 아주 박사같이 굉장히 점잖고 훌륭한 인격 가진 사람 같지만 한편으로는 마귀 같은 모습이 있는 겁니다. 한 사람에게 그런 요소가 있어요. 우리 인간에게 성령이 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 인간에게 마귀가 역사하면 완전 마귀같이 됩니다. 상상치 못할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자, 롯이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우린 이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 있습니다. 완전한 답은 나오지 않겠습니다만 우리가 좀 고민해 볼 이유가 됩니다. 패배한 교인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자, 롯은 아주 인본주의 신앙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알고 배워도 구경만 했지 이게 지식적인 신앙입니다. 사실에 대한 체험이 없었습니다. 자연적으로 여론 따라서 또 자연적으로 무슨 환경 따라서 그냥 마지못해 수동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창세기 11장 30절 그러니까 외삼촌, 자기 삼촌 따라 아브라함 따라 할아버지 따라서 창세기 12장 5절에 보니까 삼촌 따라서 이렇게 자꾸 수동적으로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어요. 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하고 구경하는 신앙인이 되고 말았던 겁니다. 롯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물질적인 것 때문에 영적인 축복을 떠난 사람입니다. 재산 때문에 다투다가 선택할 때 보니까 신앙하고 완전 관계없는 선택하게 됩니다. 나중에 하나님이 정죄한 땅에서 살다가 죽습니다. 이런 큰 실패를 롯은 하게 됩니다. 금방 가서 실패합니다. 전쟁 만나서 포로되어 갑니다. 삼촌이 와서 건져줍니다.
아브라함은 성공해서 318명 가병을 데려가서 건져줍니다. 또다시 롯은 소돔 고모라로 돌아가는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오늘 여기서 깨달아야 될 건 뭡니까? 이 땅은 요한 번연이 쓴 책 쓴 대로 장망성, 장래의 망할 성입니다. 누가 어떤 논리를 말해도 장망성입니다. 우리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벗어날 길이 없어요. 이걸 실제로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이 롯은 자기 머리대로 잘 살면 될 줄 알고 신앙을 떠나버렸습니다. 신앙 떠나서 물질 따라갔습니다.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롯에게 한 번도 나타나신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 보니까 하나님이 롯에게 깨달음을 주시거나 은혜 주신 적이 없습니다. 불심판 받을 때도 다른 사람에게 의해서 깨달은 겁니다. 왜냐, 하나님을 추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이 불신앙이 어마어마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전부 은혜 받는 것도 다른 사람에 의해서 전달된 겁니다. 롯이 잠깐 잠깐 축복받는 것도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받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문제 오기 시작합니다. 자녀들이 부패합니다. 멸망 가운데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불신앙의 열매는 굉장히 큽니다. 얼마나 이 불신앙이 무서운 것인지 가족들이 완전히 실패합니다. 누가복음 17장 32절에 롯의 처를 생각하라. 롯의 처가 불 가운데 빠져나오는데 가장 은혜 받은 환경에 있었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쾌락에 만취하고 정욕에 만취하고 물질에 만취되어서 그걸 버리지 못하고 뒤돌아보다가 소금기둥 되고 말았습니다. 이 불신앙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는 겁니다. 오늘 아브라함과 롯의 신앙과 불신앙의 선택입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 모릅니다. 자, 아브라함이 성공한 것 신앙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사실대로 믿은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이후에 엄청난 성공을 가져왔습니다. 물론 아브라함 가정에 일어난 육신적인 축복은 말로 다 못합니다.
건강 축복받고 자녀의 축복받고 물질 축복받은 것 말로 다 못해요. 자, 아브라함이 가병이 318명 있었는데 남자들 군인만 318명이었습니다. 그 부인 한 명 치면 벌써 금방 636명, 한 명 자녀 낳았다. 금방 1000명 됩니다. 1000명의 식서를 거느릴 만큼 아브라함 집이 번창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걸 보고 신앙생활 하자는 말은 아닙니다. 오늘 13절까지만 읽었는데 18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자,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 비행기 탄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비행기 탄 느낌이 없다고 해서 비행기 안 탄 건 아닙니다. 열차를 타고 하다가 요즘 아무리 고속철도 빨리 다니는 차도 차를 탄 기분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조용하게 빨리 달리니까 내리지 말고 타고 있으면 목적지 끝까지 도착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으면 이 구원을 내가 느낄 수도 있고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에서 떠나게 되면 굉장한 실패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아브라함은 신앙을 선택했어요. 물질 선택하지 않고 돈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성경 보니까 조카 롯은 평지를 선택했다. 소금 땅을 선택했습니다. 소돔 고모라 땅. 이 땅은 얼마나 윤택한 땅인지 몰라요. 우리가 보통 월급쟁이를 샐러리맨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래 부르느냐? 이 salary라는 말이 소금에서 온 말입니다. 솔트, 그 당시 월급을 많이 받아야 될 사람에게 소금을 많이 퍼줬습니다. 돈이 없으니까 소금 가지고 다 했어요. 그것 가지고 모든 음식도 사고 약도 사고 화폐를 대신했습니다. 변해서 샐러리맨이라 부르게 된 겁니다. 이 소금이 굉장히 많은 땅, 물질이 많고 평지인 땅 선택하면서 롯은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구원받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땅도 빼앗기고 다 빼앗겼지만 뭘 선택했느냐? 믿음, 신앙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 올라가서 산에서 단을 쌓고 예배드린 겁니다. 큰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신앙과 불신앙, 굉장한 차이를 가져옵니다. 선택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열매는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뭐 때문에 아담 하와가 마귀에게 넘어졌습니까?
의심, 이거 하나 때문에 넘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믿으면 되는데 의심 때문에 넘어졌어요. 이 롯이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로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의심하니까 자꾸 물질 따라가다가 나중에 실패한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과 롯을 보면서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선택은 우리 자유입니다. 속지 말고 선택해야 됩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에 모아놓고 <clears throat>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시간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다. 광야에서도 우리를 인도하셨다. 지금 이 시간까지 우리에게 이모저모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셨다. 물 가운데서도 건져내셨고 우리에게 먹을 것도 주셨고, 선택해라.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냐, 불신앙 선택할 것이냐, 여기서 확실히 선택해라. 머뭇머뭇하지 말고 확실히 해라. 그러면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 신앙의 결단, 작은 것같지만 굉장한 열매를 가져옵니다. 850명의 거짓 선지자 싸우는 엘리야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들은 왜 머뭇머뭇하느냐? 빨리 선택해라. 여호와를 선택하든지 바알을 선택하든지 해라. 여기 추구합니다. 우리가 머뭇머뭇하지 말고 신앙 선택해야 됩니다. 롯이 불신앙 선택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실패를 가져오게 되었고, 아브라함은 신앙 선택했는데 많은 열매를 가져왔습니다. 방법이 뭡니까? 큰 역사는 반드시 우리 성도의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조그만 헌신이라도 믿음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큰 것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작은 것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고린도전서 1장 21절 보니까 우리가 하는 아주 작은 헌신을 통해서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조그만 것, 하나님이 큰 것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불신앙이 자꾸 생겨나가든 큰 믿음 가지려고 하지 말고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 큰 죄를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작은 죄부터 해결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작은 것 통해서 굉장히 큰 역사를 이루십니다. 어린아이의 도시락 하나 오병이어를 드리는데 우리 주님 거기에 축복하셨습니다. 모세가 지팡이 들고 다녔는데 지팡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거기 하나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믿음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조그만 것 믿음의 선택이 겨자씨만 할지라도 나중에는 큰 열매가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작은 것, 큰 것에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고 조그만 것부터 시작하는데 거기에서 큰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우리가 뭐 전도하는 것, 성전 짓는 것, 뭐 인천 지역 이 복음하는 것 다 역사 일어날 겁니다. 여러분의 조그만 믿음 통해서. 자, 쾌락 뒤에는 반드시 고난이 옵니다. 성결 뒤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잠시 쾌락 때문에 엄청난 실패를 가져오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엎드렸는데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엄청난 열매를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려운 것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2025년 올해 여러분이 어떻게 걸어가느냐? 무조건 조그만 일부터 믿음 따라 순종해봐요. 그 뒤의 결과는 하나님이 내리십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성공하는 건 별것 아닙니다. 굉장히 작은 것, 조그만 것 순종했는데 우리 하나님은 큰 역사를 이루십니다. 우리가 조그만 것 드렸는데 그래요. 자, 아브라함이 큰 일 한 게 아니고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세계를 장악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큰 것을 내놓을 것 없어요. 뭐 하면 됩니까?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됩니다. 굉장히 작은 것, 아무것도 아닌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믿음 통해서 역사합니다. 무슨 믿음입니까? 두 가지, 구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또 하나는 말씀의 약속입니다. 롯이 이걸 놓쳤어요. 얼마나 큰 실패를 가져가는지 모릅니다. 성경 베드로후서 2장 6절에서 11절 롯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뭐 때문에 소돔 고모라가 실패했느냐? 우리 후세의 본을 삼으려고 했다. 롯은 그래도 의인이라 그래서 의인. 왜 의인입니까? 베드로후서 2장 8절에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니라. 롯이 그걸 보고 마음이 아팠다 그 말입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넘어간 겁니다. 그렇게만 해도 의인이라 이 말이에요. 의인. 그 중에 롯이 의인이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7절 무법한 자의 음란한 행실을 인하여 고통하는 의로운 롯을 거니셨으니, 그것 보고 롯이 고통했어요. 무법천지를 보고 고통했습니다. 불법한 행실을 보고 마음이 상했다 그랬습니다. 그것 때문에 롯이 의인입니다. 마음만 상해도 그게 의인이다 이 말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은 너무 어렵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믿음의 조그만 행실, 그것만 해도 하나님은 큰 역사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선택을 잘해야 돼요. 우린 지금부터 선택해야 됩니다. 믿음을 선택할 것이냐, 불신앙 선택할 것이냐. 롯이 불신앙 선택했는데 돌이킬 수 없는 열매들이 많이 맺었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6장 6절 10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는데 육체를 따라 심는 자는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 굉장한 결과가 나옵니다. 우리 신광교회 모든 성도님들, 힘없고 능력 없습니다만 우리가 믿음 심으면 그 뒤에 굉장한 열매 가져옵니다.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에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조그만 것이라도 믿음을 선택하면 굉장한 열매를 가져옵니다. 불신앙 선택하면 그 오는 열매 막을 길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마땅히 봐야 됩니다. 뭘 심어야 되느냐? 지금부터 믿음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어떻게 좋은 데 장가갈 거냐, 어떻게 하면 좋은 데 시집갈 거냐, 그건 걱정 물론 해야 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믿음의 선택해야 됩니다. <coughs> 그럼 그 뒤에 오는 열매는 엄청납니다. 내가 어떻게 생활해서 돈을 벌고 사업을 해야 될 것이냐, 그것도 중요합니다만 믿음을 선택해서 오는 결과가 있습니다. 믿음과 불신앙 오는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부터 믿음을 선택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밤도 성령께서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2025년 벌써 3월 중순을 지나갑니다. 또 내일부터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선택할 때 믿음을 선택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게 해주셔서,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주셔서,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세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롯과 같이 세상 가운데 빠져서 불신앙 선택에 실패하지 않도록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주님 은혜를 베푸시고 저희들에게 이제 하나님 안에서 걸어다니게 하시고 믿음 안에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고두고 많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앙을 이 시간 완전히 끊어버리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들을 끊어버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믿음 따라가다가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